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이 많이 따뜻해져서 옥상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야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어, 옥상이다 보니까 이게 주변에 이제 자동차 다니는 소리도 있고 어, 생활 소음 때문에 좀 약간 잡음이 섞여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. 그 점 일단 먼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식물은 후쿠시아입니다. 도금양목 바늘꽃과 식물이고요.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입니다. 꽃말은 좋아함, 열렬한 마음, 선물이라고 해요. 이렇게 잎 모양이 일단 이렇게 종 같은 모양을 띠고 있어서 너무 이쁘지 않나요? 후쿠시아는 일본 느낌이 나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독일의 식물학자 이름을 따서 지어졌다고 합니다. 생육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가 적당한 온도이고요. 겨울철 최저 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 온도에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이 말은 노지에서의 월동은 안 된다는 말입니다. 낮에는 덥지 않으면서 해가 잘 들어야 되고요. 밤에는 서늘해야 한대요. 어떻게 보면은 참 좀 키우기 좀 까다로운 아이 중 하나인 것 같기도 해요. 이렇게 진짜 보면은 꽃 모양이 이쁘죠. 색깔도 이쁘고 이렇게 꽃을 이쁘게 피우는 만큼 관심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후쿠시아는 빛을 좋아하고 해가 잘 드는 곳을 좋아하는 아이예요. 직광보다는 빛이 창문을 투과해서 들어오는 자리에 두고 키우는 게 좋아요. 빛을 잘 받아야 이렇게 꽃을 이쁘게 피울 수 있답니다. 하지만 여름철에 직광은 피해주는 게 좋고요. 선선하면서 밝은 곳에 두고 키우셔야 돼요. 저는 직광이 드는 창문에 시폰 커튼을 달아서 밝은 간접광이 들도록 하여 키우고 있어요. 더운 여름철에는 직광을 받지 않도록 화분 정리대 하단 같은 데 내려놓고 키우는 게 좋습니다. 후쿠시아는 물주기에 신경을 써주어야 계속 꽃을 피우는 아이예요. 겉 흙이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. 여기는 지금 보면은 음, 겉 흙이 완전 마르진 않아서 아직 물 주는 주기는 안 된 것 같고요. 물마름 확인이 힘드시다면 마른 나무로 흙을 찔러보세요. 흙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물을 주셔야 됩니다. 후쿠시아는 잎이 축 처지면서 흐물흐물해졌을 경우에 물을 주면 금방 다시 살아나는 아이예요.
물을 줄 때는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것이 식물에게 좋아요. 음, 물 주실 때 대부분 이렇게 수돗물로 물을 주실 텐데요. 음, 화분에 주는 물은 하루 정도 미리 받아놓은 다음에 주는 게 식물한테 좋아요. 물속에 있는 염소 수분들을 이렇게 날아갈 시간을 주는 겁니다. 과습이나 화분에 물이 너무 고여있는 것은 뿌리를 썩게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. 충분히 관수를 해주고 난 뒤에는 통풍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. 후쿠시아는 삽목과 접붙이기로 번식이 가능해요. 봄철에 뿌리를 삽목하거나 늦은 여름 목질화된 줄기를 접붙이면 가능합니다. 이번에는 이 꽃을 앞에 두고 보여드릴게요. 이 두 종류가 다른 아이예요. 뿌리가 가득 차거나 화분보다 식물이 커진 경우 혹은 흙 표면이 오래되어서 딱딱하게 굳은 경우에 분갈이를 해주시면 돼요. 보통 소형 화분은 일 년에 한 번, 대형 화분은 이 년 정도 지난 후에 봄철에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후쿠시아는 과습을 싫어하는 아이입니다. 시판 중인 초화용 배양토에 일향토 등을 이십 퍼센트 정도 섞어서 물 빠짐을 좋게 해주는 것이 좋아요. 후쿠시아는 성장 속도가 빠르고 많은 꽃을 피우기 때문에 비료를 충분히 주는 것이 좋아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에 비료를 희석시켜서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아이들 같은 경우도 어, 꽃이 하나 떨어졌네요. 처음에는 이게 꽃도 안 펴있고 되게 작은 아이였어요. 근데 지금 데려온 지가 이 주, 삼 주가 됐는데 이렇게, 이렇게 순식간에 자라가지고 좀 놀랐어요. 그래서 후쿠시아 구매할 때 그 사장님께서 일주일만 지나도 엄청 빨리 자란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말씀대로 진짜 빨리 자라더라고요. 그리고 후쿠시아는 병충해에 취약한 편이에요. 흰 가루이와 깍지벌레가 잘 생겨요. 건조할 때 많이 생기는 편이니 잎의 앞면 뒷면에 약재를 희석시킨 물을 뿌려주면 금방 사라져요. 습도가 높은 여름에 통풍이 잘 안되면 과습으로 무름병이 올 수도 있어요. 이 후쿠시아들 같은 경우는 경기도 성남시에 있는 농부네 농촌교육장이라고 엄청 큰 하우스에 어, 진짜 제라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.
들어가서 진짜 놀랐어요. 막 꽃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에서 한 개에 육천 원씩 주고, 물론 이거보다 작을 때입니다. 분갈이하고 일주일만 지나도 이렇게 쑥쑥 자라는 아이들이에요. 어, 농부네 농장이라고 이렇게 유튜브에 채널도 있고 인터넷 구매 사이트도 있어요. 거기 사장님께서 설명도 잘 해주시고 유튜브 채널 보시면 뭐 제라늄 키우는 방법도 있고 이게 후쿠시아 관리 방법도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유튜브 채널이나 온라인 마켓 가서 확인하셔도 되고, 가까우신 분들은 직접 찾아가서 구경하시는 것도 좋아요. 가면은 진짜 이쁜 꽃들이 많아가지고 깜짝깜짝 놀랍니다. 자, 이렇게 후쿠시아 같은 경우는 설명을 들었는데, 어, 이렇게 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 모양이 진한 것들이 좀 생명력이 좋다고 그래요. 이렇게 연한 것들은 좀 생명력이 약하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흰색을 띠는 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생명력이 약하대요. 근데 그래도 지금 이 종류 같은 경우는 연한 색상 중에서도 그나마 좀 생명력이 있는 아이였고, 지금 이 아이는, 음, 이 아이는 꽃을 피웠다가 실내에서 야외로 나오니까 꽃이 다 떨어졌어요. 어, 원래 실내에서 키우다가 날씨가 따뜻해져서 야외로 뺐더니 다음 주부터 또 기온이 내려간다고 해서 다시 실내로 들여야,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꽃봉오리가 지금 지고 있는 게 많이 있죠. 꽃잎이 하나 떨어졌습니다. 어. 이쁘죠 정말. 근데 이렇게 떨어져도 어, 꽃대가 많이 금방금방 올라오고 금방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어가지고 키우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래도 아직 날씨가 좋아서 옥상에 두고 이 아이들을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일쯤 해가지고 다시 집 안으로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. 후쿠시아 제일 작은 화분에 든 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음, 키우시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꽃을 잘 피우고 일단 꽃이 이쁘기 때문에 그 야외가 아니더라도 실내에서도 잘 자라요. 생장당 밑에서도 잘 자라고 베란다에 두고 키우셔도 잘 자라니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려요.
소개해드린 식물에 대한 분갈이 과정과 키우는 방법은 저의 블로그에도 포스팅이 되어 있으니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릴게요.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최신 고급 정보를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식물과 음악이 있는 식물마루였습니다.